안녕하세요, 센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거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요즘에 좀 PPT 영상이나 좀 이제 파충류 관한 영상을 좀 찍느라고 거미 영상에 좀 소홀했던 점 사과드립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알집 해체 영상이에요. 알집 해체 영상. 하티하티 어스타이거. 9월 말쯤에 산란을 해서 지금 일수로는 한 25일 정도 됐어요. 그래서 좀 지금 이제 알집 해체할 때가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이제 지금 잘 성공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mating을 시키고 나서, mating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제 순놈을 합사시키고 나서 이틀 정도 같이 합사 잘 하다가 암놈이 순놈을 먹어버리는 바람에 mating을 하는 것 자체도 목격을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은 한번 지금 알집을 뜯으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성공 여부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저도 성공 여부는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하티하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영상 초창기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정말로 하티하티라는 이름 자체가 뭐냐면은 조심하라는 뜻이에요. 조심하라, 그런 뜻인데 인도네시아어거든요. 그래서 <laughs> 오랜만에 제 잇 아이템을 이렇게 꺼내 들었습니다. 정말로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두꺼운 장갑을 끼고 알집을 뺐을 때 조심해서 뺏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싸나워요, 하티하티가. 괜히 조심하라라는 말이 현지인들에게서 붙은 이름은 아니겠죠. 예. 자, 일단 이렇게 보통 이제 거미들은 산란을 할 때 이렇게 굴을 파고 굴을 이렇게 자기 거미줄로 이렇게 막아요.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나름 자기네들 입장에선 되게 견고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든 거겠지만, 이렇게 걷어내면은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요거 흰색으로 해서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거, 이게 알이거든요. 알은 잘 물고 있고요. 어미가 지금 알을 지키느라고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좀 약간 무섭네요. 자, 역시 어미가 싸납게 화를 냅니다. 사실 지금 이제 얘네들이 알집을 찢었을 때 정상적이어야 되면은 이제 림프가 나오는 게 정상적이거든요. 물론 spiderling이 나오면은 더 좋겠지만 spiderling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느낌상 한 림프 정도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잘 뺏었습니다. 알집이 나름 상당히 사이즈가 있고 괜찮게 잘 나왔네요.
보자. 일단 어미한테는 이제 이거 알집을 다 뺏은 다음에 먹이를 오랜만에 투여를 한번 해주도록 하고요. 일단은 알집을 잠시 인큐베이터 위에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장갑을 벗고 나서 이제 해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좀 오랜만에 브리딩을 한 거라서 스온바 이후로 브리딩이 된 것도 없었고 좀 약간 저도 나름 떨리는데요. 일단 알집 상태는 되게 좋아요. 예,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강조하는 그 고슬고슬함, 예, 포슬포슬함, 이제 그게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하네요. 일단 알의 양은 일단 뜯어봐야 알겠지만 잘 굴러다니는 거 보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알집에 그렇게 빽빽하게 차 있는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한번 살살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사실 그냥 다른 분들은 칼로 조심스럽게 하는데 저는 그런 거는 그렇게 안 해도, 예, 워낙에 해봐가지고, 좀 약간 일단은 지금 <laughs> 알이네요. 알. 오랜만에 브리딩 하는 거라서 좀 약간 기대를 하긴 했었는데, 일단은 상태는 알이고요. 다행히 무정란은 아니네요. 유정란이에요. 유정란이고 알의 양도 그렇게 많진 않네요. 초산이라 그런지 좀 약간 이렇게 꺼먹꺼먹게 좀 변한 알들도 있는데, 이런 알들 빼고는 한 50개에서 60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쏟아 볼게요. 쏟아보고 나서 인큐베이터에서 확실하게 한번 더 접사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막상 쏟으니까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요. 한 7, 80마리 되는 것 같은데 꺼멓게 썩은 알들이 좀 있네요. 이렇게 알집은 좀 쓰레기통에 버리고요. 다행히 무정란도 조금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후레쉬로 좀 비춰봐야 될 것 같아요. 후레쉬로 비춰서 정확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무정란보다는 유정란이 양이 훨씬 더 많고요. 무정란도 한 몇 개가 보이긴 보이네요. 이제 보통 무정란이 어떤 거냐면은 제가 핀셋으로 찝어서 보여드릴게요. 핀셋으로 찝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요건데 이거를 여기다가 딱 올려놓고, 이게 왜 무정란이냐? 이걸 다시 거치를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은 보시면은 다른 알들에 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투명해요. 다들 기포 가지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다른 알들에 비해서 일단은 알 자체가 투명하고, 그리고 점점 기포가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기포가 뭐냐면은 아, 이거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자, 하면은 이렇게 딱 좀 당기면은 여기 하얀색 반점 보이세요? 하얀색 반점. 하얀색 반점. 요거, 하얀색 반점 요게 무정란일 때 나오는 그 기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는 사실 버려도 돼요. 이 알은 사실 버려도 되기 때문에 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버리고요. 자, 그리고 또 좀 약간 그런 게 몇 개 보이기는 보이고, 또 썩은 것들도 아깝긴 아까운데, 유정란들도 몇 개 보이니까 일단은 incubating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좀 실망스러운 결과네요. 오랜만에 하는 브리딩이었는데, 오랜만에 하는 알이었는데 결과가 좀 실망스럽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다음에는 더 확실하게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